장민호 결혼식의 전체 풍경이 기자들에 의해 촬영되고 있다. 장민호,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가수 중 한 명의 결혼식이 매우 성대하고 감동적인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고 있다. 이번 결혼식은 가수 장민호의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일 뿐만 아니라 팬들, 언론, 그리고 연예계 동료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이른 아침부터 기자들은 결혼식이 열리는 장소에 도착하여 장민호와 신부 금잔디의 특별한 순간을 기록하기 시작했다. 결혼식장은 순백의 꽃로 화려하게 장식되었고 반짝이는 샹들리에와 붉은 카펫이 깔려 예식장으로 가는 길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귀빈들이 차례로 등장하며 신랑과 신부를 위한 따뜻한 축하의 메시지를 전했다. 장민호가 멋진 슈트를 입고 등장하자 그의 환한 미소는 단숨에 모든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의 곁에는 아름다운 웨딩드레스를 입은 신부 금잔디가 함께했고 그녀의 눈빛에는 행복이 가득 담겨 있었다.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결혼식장으로 들어서는 순간 하객들 중 많은 이들이 감격에 겨워 눈시울을 붉혔다. 기자들은 결혼식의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고 세밀하게 촬영했다. 반지를 교환하는 순간, 감동적인 서약, 그리고 신랑과 신부의 달콤한 첫 키스까지 모든 장면이 생생하게 담겼다. 가족과 친구들이 따뜻한 축하 인사를 전하는 동안 결혼식장은 더욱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가득 찼고 연예계 동료들 역시 신혼부부를 위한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겼다. 특히 기자들이 놓치지 않은 감동적인 장면 중 하나는 장민호가 부모님께 깊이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순간이었다. 부모님의 변함없는 지지와 사랑에 대한 그의 진심 어린 감사 표현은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적시게 했다. 뿐만 아니라 결혼식에는 예술인 친구들의 깜짝 공연이 이어지며 분위기가 더욱 뜨거워졌다. 의미 있는 노래와 신나는 춤이 어우러지며 결혼식장은 사랑과 기쁨으로 가득 찼다. 기자들은 이 순간들도 놓치지 않고 촬영하며 결혼식의 감동과 즐거움을 완벽하게 담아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개인적인 행사가 아니라 한국 연예계에서도 특별한 의미를 지닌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수많은 아티스트들이 함께한 자리, 언론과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진행된 이 결혼식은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촬영된 사진과 영상들은 이날의 감동을 생생하게 전하며 장민호와 금잔디가 영원한 사랑을 맹세한 소중한 순간을 영원히 간직할 것이다.